안녕하세요. 실전투자 슈퍼개미 김대표 주식티비에 오신 여러분들 너무나도 환영합니다. 영상 본론에 앞서 실전투자대회 여러 번 우승한 저 김대표의 단타 종목들, 급등주들 무료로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공공팔사육이 팔구삼칠 이렇게 숫자 일 번 적어서 문자 보내시면 제가 그동안 실전투자대회 진행을 하면서 단타 종목들, 급등주들 무료로 한 달 동안 시월 한 달 동안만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숫자 일 번만 적어서 문자 보내시면 되고, 영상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본론으로 들어가서 오늘 여러분들 지금 이 시장이 어떻습니까? 사실 어, 그동안은 이 이차전지 소재주가 굉장히 강했었는데 오늘은 또 어떤 종목이냐? 전고체에서 굉장히 강하게 상승한다. 그래서 저 김 대표의 원픽은 한국바이오젠이었습니다. 왜? 지금 씨아이에스 같은 경우에는 자, 일조짜리 회사가 지금 씨아이에스 같은 경우에는 전고체 일 등 기업이죠. 국내. 어, 국내, 국내 전고체 일 등 기업이 지금 어, 굉장히 강하게 상승한다라는 것은 뭐 그동안 파우치형에서 화재가 이십 퍼센트가량 뭐, 아, 이십 퍼센트가 아니죠. 어, 칠십 퍼센트가량 뭐 화재가 난다라고 하고 있고, 액체 이 배터리에 대한 부분들이 그동안 안정성이라든지 어, 내구도, 지속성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조금, 어, 문제가 좀 있다. 야기가 좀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었어요. 그쵸? 어, 그러면서 이 소재주 다음에는 장비주들이 올랐죠. 뭐 원익 피엔이라든지 어, 바로 어제였죠. 상신 이디피라든지. 자, 이 종목들 지금 다 좋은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죠. 어, 그렇기 때문에 이 테마적인 부분들을, 어, 가지고 오는 이런 한농화성, 한농화성 같은 경우에는 오늘 상한가를 갔습니다. 근데 한국바이오젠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오늘 왜 단타로 드렸냐면은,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길목을 지나가는 이런 모습들을 여러분들 확인을 한번 해보세요. 이런 거를 상승형 삼각수렴이거든요. 상승형. 그러니까 이 종목을 지금 단타로 매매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렇게 상승했었던 종목이 어떤 종목이냐? 이렇게 상승했던 게 한국비엔씨, 여러분들 기억해요? 어, 한국비엔씨 제가 드렸을 때도 마찬가지로 이 길목 안에서 물량을 모으다가 서서히 팽창하고 팡 터진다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에스케이마사도, 바이오 사이언스, 그리고 한국비엔씨 차트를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상승형 삼각수렴의 모습을 보여줬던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입니다. 이렇게 쭉 상승형 삼각수렴을 하다가 어, 팡 터지죠. 여러분들 뭐라고요? 팡! 그렇죠. <laughs> 그리고 여러분 또 뭐가 있어요? 한국비엔씨, 한국비엔씨를 가보면 한국비엔씨 야 오르고 나서 이게 그게 아니죠. 미리미리 말씀드렸습니다. 이 구간이에요. 이 구간 이렇게 상승형, 어, 삼각수렴 형태를 보여주고 이렇게 초급등이 나오고 있는 지금, 어, 팔천 원짜리가, 어, 육만 원 호가를 하고 있는 한국비엔씨.
이 테마적인 부분들의 이 시장 규모에 따라서 그 상승 팽창에 대한 어, 관성, 이 상승 힘이 다른데, 지금 주가를 보시면 여러분들 오늘 초급등이 또 나왔죠. 어, 테마적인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변동성이 이렇게 강한 거예요. 이런 패턴을 여러분들 잘 한번 지켜보시고, 지금 아직까지도 이 이차전지 소재주, 장비주, 그리고 전고체 관련해서 어, 이 실리콘 이 소재주로 엮여있는 이 소부장 관련주인 이 대장으로 한때 이렇게 강하게 상승했었던 이런 구간을 여러분들 생각을 하면서 한국 비엔씨 여러분들 어, 오늘 단타로 나갔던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들 또 뭘 보셔야 되냐? 우리가 최초에 강하게 상승했었던 게 폐배터리. 폐배터리가 최근에 주가가 굉장히 많이 눌렸었어요. 자, 엘엔에프라든지 어, 이차전지 수주나 뭐 리비안 상장 지금 이슈가 있을 때 계속 한없이 이렇게 오르, 오르고 있죠. 이렇게 테슬라라든지 뭐 수주에 대한 기대감. 근데 어, 폐배터리를 어, 보셔야 되는 이유가 이 순환매가 돈다는 거예요. 순환매가. 소재주, 그리고 장비주, 그리고 전고체, 그리고 폐배터리. 이해되셨어요? 자, 전고체, 폐배터리. 이렇게 순환매가 돈다는 거예요. 순환매가. 그러니까 오늘은 전고체가 굉장히 강하게 상승을 했으니까 폐배터리로 여러분들이 가져가면 좋은 종목들이 뭐냐? 영화테크다 이거. 영화테크. 어, 테마적인 부분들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근데 여러분들이 좀 주목을 하셔야 되는 거는 지금 상승권에서 조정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어떤 패턴으로 갈지가 참 궁금해요. 근데 이 안에서 지금 자, 개파락하죠. 개파락하고 이 안에서 이기는 가격들이 있어요. 여기에서 사면 너무 좋지. 여기에서 사면은 항상 이, 이 종목이 어떤 패턴으로 가는지 상승을 보세요. 이렇게 상승 쌍바닥 찍고 올라가죠. 그럼 상승 올라왔을 때 여기서 쌍바닥 찍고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패턴을 그리지. 이해하셨어요? 그리고 여기서 마찬가지요. 상승 이렇게 쌍바닥 찍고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여기 짧게 쌍바닥 찍고 또 올라가고 쌍바닥 찍고 지금 올라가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 필요가 있고, 이 순환매가 도니까 폐배터리, 이 결국에 배터리들 계속 쓰고, 쓰고 나면은 이제 폐배터리 문제 심각해집니다. 그쵸? 근데 이게 국내에 국한된 게 아니라 국내가 아니라 글로벌이다. 뭐 국내만 해도 현대가 이천이십오 년도부터는 내연차 안 만든다고 했죠. 현대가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내연차를 안 만든다라고 했어요. 그렇다는 것은 어, 폐배터리의 수요가 늘겠다라는 거죠. 그리고 웰크론한텍 보죠. 웰크론한텍. 오늘 웰크론한텍은 어, 이렇게 윗꼬리가 아, 굉장히 많이 달렸는데 수급적인 부분들을 봤을 때 외국인이 굉장히 많이 어, 팔고 나간 모습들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생각을 반대로 한번 해보세요. 자, 이렇게 주가 상승을 견인했었던 거는 어, 기, 개인과 외국인 수급, 상승 주체가, 그쵸? 그리고 이 안에서, 이 안에서 매집이 나왔었던 거는 자, 이렇게 맞죠? 그리고 신고가 찍고 외국인이 수급이 들어옵니다. 그렇죠? 외국인 수급 들어오고 지금 이 구간을 지나면서 이 구간 지나면서 이렇게 추세적인 부분들 방향을 돌려놨잖아요. 마찬가지로. 그렇죠? 고점을 지금 돌파해놨으니까 파워가 워낙 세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강한 수급으로 어, 변곡 시그널을 만드는 거예요. 변곡 시그널. 변곡 시그널을 만들고 이 안에서 지금 계속해서 음, 백이십이 선, 그러니까 오 분봉으로 봤을 때 백이십이 평선을 어, 돌파! 실패. 돌파! 실패. 지금 돌파! 이렇게 강하게 올려준 겁니다. 아시겠죠? 어, 그렇기 때문에 이 백이십일 선을 기점으로 두고 여러분들이 이 백이십일 선 하락이 나왔을 때 천 조금씩 이렇게 어, 모아서 사보세요. 아시겠죠? 웰크론한텍 메모해 두시고, 어, 이거 외에 어, 저 실전투자대회 여러 번 우승한 슈퍼개미 김 대표의 단타 종목 받아보실 분들은 공일공 팔사육이 팔구삼칠로 숫자 일 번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시월에 급등할 시월 급등 단타 종목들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이라고만 문자 남겨두시면 됩니다. 팔사육이 팔구삼칠. 이 대회를 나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사실, 어, 중장기도 좋지만 대회에서 이기려면은 단타에다가 또 미수까지 써야 돼요. 어, 심적인 스트레스가 장난 아닙니다. 이 단타 종목들, 어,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일 번이라고만 문자 보내세요. 아, 지금까지 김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